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자식복 있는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주에서 자식 이야기를 꺼내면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 잘 되나요? 나 자식복 있나요? 라고 하는 거죠. 사주 공부하고 상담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자식복이라는 건 단순히 공부 잘하고 대기업 들어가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자식복에는 여러 층이 있습니다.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고 자라는가, 사회에서 자기 몫을 다하는가, 부모와 정서적으로 따뜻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이 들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가. 이 네 가지를 다 봐야 진짜 자식복이라고 할 수 있죠. 사주에서는 이 네 가지를 각각 다른 구조로 읽습니다. 오늘은 자식복을 가늠하는 법을 아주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왜 여자에게는 자식이 식상이고 남자에게는 관성일까요? 이건 오행의 흐름을 보면은 바로 이해가 됩니다. 나 자신을 상징하는 일간이 목이라면 식상은 화입니다. 나무가 타면서 불을 만들어내죠. 내 몸을 태워 다른 존재를 빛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식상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여자에게 자식은 식상이에요. 내 힘을 써서 다른 생명을 키워내는 존재니까요. 반면은 남자에게 자식은 관성입니다. 관성은 나를 제어하고 책임을 지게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평소엔 자유롭게 살던 남자라도 아이가 생기면 책임감이 생기죠. 하기 싫은 일도 참고 상사 눈치도 보면서 버팁니다. 이게 바로 관성의 작용이에요. 자식이 나를 붙잡아주는 힘이 되는 거죠. 자식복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네 가지입니다. 첫째, 식상이나 관성이 있는가, 그리고 어떤 모양인가. 둘째, 그 식상이나 관성이 어디를 향해 힘을 쓰고 있는가. 셋째, 시주, 즉 인생의 마지막 기둥이 어떤 구조인가. 넷째, 귀인성, 즉 자식 자리가 좋은 기운과 연결돼 있는가. 이 네 가지만 알아도 자식복의 큰 틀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기가 탄탄한 자식복을 가진 사주는 신강한 구조에서 나옵니다. 내 에너지가 충분하고 그 힘이 식상이나 관성을 통해 건강하게 흘러갈 때죠. 여자는 식신이 재성을 생하는 구조, 남자는 인성이 관성을 생하는 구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자식은 대체로 성실하고 건강하고 인간관계도 원만합니다. 부모에게 큰 걱정을 주지 않고 제 할 일을 하죠. 명리학의 고전인 자평진전에서도 신강하고 식상이 바르게 쓰이면은 후손이 번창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내가 건강해야 그 에너지를 써서 자식을 제대로 키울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자식이 귀인이 되는 사주입니다. 이런 구조를 가진 부모는 나중에 내 인생의 복은 결국 내 자식이었다고 말합니다. 천간에 식상이나 관성이 드러나 있고 그 아래 지지에 천을귀인이나 태극귀인 같은 귀인성이 깔려 있을 때 자식이 부모의 귀인으로 작용합니다. 어린 시절엔 효심이 깊은 아이로 나타나고 부모가 나이 들면 부모 대신 앞길을 터주는 존재가 되죠. 태극귀인은 내가 쌓은 공덕이 자식을 통해 돌아오는 별입니다. 평생 남 도와주며 바르게 살아온 복이 자식을 통해 고스란히 내게 돌아오는 구조인 셈이죠. 다음은 자식이 크게 성공하는 구조입니다. 재생관, 식신재살, 상관생재에 같은 유형입니다. 재생관은 재성이 관성을 생해주는 구조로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자식이 많고, 식신재살은 강한 경쟁 속에서도 자기 조절을 잘해 성공하는 자식이 많습니다. 상관생재는 창의력과 표현력으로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예술, 콘텐츠, 사업, 뭔데 프리랜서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자식들이죠. 이런 구조의 부모는 자식의 성공을 보며 흐뭇해하지만 때로는 정서적으로 조금 거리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성과 재성이 받쳐주면 관계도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다음으로 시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주는 자식궁이자 말년궁입니다. 인생 후반부와 자식의 관계를 동시에 나타내죠. 시주의 십성에 따라 자식의 성향이 달라집니다. 정재가 있으면 자식이 현실 감각이 있고 경제적으로 부모를 돕습니다. 근데 편재가 있으면은 사업 감각이 좋고 활동적이지만 오르내림이 있습니다. 정관이 있으면은 바른 직장인, 책임감 있는 자식이 되고, 편관이면은 도전적이지만 결국은 크게 성공하는 타입입니다. 인성이 있으면 공부와 예술, 상담 쪽으로 기운이 흘러서 부모를 정서적으로 챙겨주는 자식이 많습니다. 비겁이 있으면 부모와 성향이 비슷해서 싸우기도 하지만 닮아서 챙기게 되고, 식상이 있으면 자유분방하지만 결국 친구처럼 지내는 자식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는 식상이 없어요. 그럼 자식이 없는 건가요? 라고 말이죠. 사주는 인생의 사용 설명서일 뿐이지 재고 목록이 아닙니다. 식상이 없다는 건 단지 그 부분의 설명이 적게 써 있을 뿐 자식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실제로 무식상인데도 자녀가 셋이나 넷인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자식운을 볼 땐 항상 부부 명식을 함께 봐야 합니다. 한쪽이 약하면은 다른 쪽이 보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상관경관이라 자식이 안 좋나요? 자식이 공망이면 인연이 끊기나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상관경관이면 말이 많고 예민한 관계로 나타날 뿐 자식이 잘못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상관이 재성을 생하면 오히려 머리 좋고 성취가 빠른 자식으로도 나옵니다.
공망은 예상한 방식과 다르게 인연이 전개된다는 뜻이에요. 자식이 남들보다 조금 늦게 생겼다거나 입양, 조카, 제자, 후배처럼 내가 직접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내 삶에 자식처럼 존재하는 인연으로 나타난다거나, 혹은 아이가 멀리 떨어져 살지만 마음의 교류는 오히려 깊은 경우, 즉 또 형태가 달라질 뿐 인연이 사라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사주는 한 글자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전체의 흐름으로 읽어야 합니다. 실제로 본인 사주를 볼 때는 세 단계를 거치면 됩니다. 첫째, 식상이나 관성이 있는지, 너무 과하지는 않은지 본다. 둘째, 시주와 일지를 함께 본다. 자식과의 관계, 말년의 정서를 나타내니까요. 셋째, 흐름을 본다. 식상과 관성이 재성을 생하는가, 인성을 생하는가, 혹은 극하는가. 이 세 단계로 자식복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식복은 결국 사주만으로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고전에서도 명은 틀, 운은 때, 행은 사람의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사주는 틀과 때를 보여줄 뿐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갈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식상이 약하면 주느님을 키우고 관성이 약하면 책임감과 약속을 세우면 됩니다. 시주가 험해도 말년의 관계를 내가 어떻게 다듬느냐에 따라 현실은 달라집니다. 사주를 공부하고 상담하면서 느낀 건 자식복은 결국 관계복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주는 관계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기 쉬운지를 보여주는 지도일 뿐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가느냐라는 우리의 몫입니다. 사주의 자식복이 좋아도 말 한마디 잘못하면 복이 줄고, 사주의 자식복이 조금 약해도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다리면 사주 8글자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주는 인생을 결정짓는 무서운 학문이 아닙니다. 내 삶에서 사랑하고 책임지고 함께 걸어가는 방법을 미리 연습해보는 사용 설명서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공부하다 보면은 참 재밌습니다. 내 아이와 나는 어떤 구조로 연결되어 있을까? 나는 내 식상과 관성을 어떻게 쓰고 있을까? 이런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 그 사주는 더 이상 팔자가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인생 설계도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주 보는 변호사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